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캡스톤 디자인 2 차세대 스마트 모빌리티를 위한 교육용 모의 BMS 시스템 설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스마트 모빌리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마트 모빌리티란 최첨단 기술이 융합된 개인 이동수단으로 미래 도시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방향으로 현재 여러 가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스마트 모빌리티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배터리 시스템 개발이 치열한데요. 효율적인 배터리 사용을 위해선 정확한 BMS 설계가 필요합니다. BMS란 배터리의 전압, 전류 등의 정보를 즉각적으로 전송하고 배터리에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사전에 방지하여 배터리의 안정성과 수명을 높여주는 시스템인데요. 이렇게 정보 처리량이 많은 BMS는 보다 원활한 데이터의 통신을 위해 CAN 통신을 사용합니다. CAN 통신은 다른 통신 프로토콜에 비해 통신 속도가 빠르며 각각의 노드의 ID를 부여하여 노드들의 ID를 비교한 뒤 우선순위가 높은 노드가 CAN bus를 먼저 사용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 노이즈 없이 정확한 통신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BMS 전체의 블록 다이어그램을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배터리 관리 IC인 BMIC가 배터리로부터 정보를 읽어 린두이노로 보내주면 린두이노는 배터리의 전압, 전류 SOC를 계산하여 CAN master인 아두이노의 요청에 따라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데이터를 전송받은 라즈베리파이는 배터리의 정보를 웹서버로 표시하며 데이터를 전송받은 아두이노는 배터리의 정보를 user interface로 표시하기 위해 데이터를 LabVIEW로 전송합니다. 다음으로 전압, 전류, SOC를 계산하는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BMIC는 배터리로부터 개방회로 전압과 전류를 측정하여 전류가 0이라면 SOC 초기 값을 추정하고 0이 아니라면 충방전을 시작하여 SOC 값을 새로이 추정, 데이터를 저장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류 추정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입니다. 배터리로부터 측정한 전압에 따라 부하 전류 0A에 따른 개방회로 전압을 계산합니다. 그 다음 측정된 전압을 바탕으로 데이터시트를 참고한 전류 민감도를 나눠주어 전류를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SOC 계산 알고리즘입니다. 앞서 구한 개방회로 전압에 따라 SOC 초기 값을 결정하고 전류가 0A가 아니라면 충방전 시퀀스에 따른 각각의 Coulomb counting method, 즉 전류적산법으로 SOC를 새로이 계산하여 린두이노에 업데이트합니다. 다음으로 설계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린두이노는 I2C 통신으로 BMIC로부터 데이터를 받아 배터리의 전압 전류 SOC 값을 계산하여 CAN master인 아두이노의 요청에 따라 각 데이터들을 전송합니다. 우측은 실시간으로 보내지고 있는 린두이노의 데이터 값입니다. 다음은 CAN bus를 통해 라즈베리파이로 보내진 데이터를 웹서버를 통해 표시해주고 있는 화면입니다. 1초마다 웹페이지가 새로 고침되도록 설계하여 실시간으로 배터리의 정보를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CAN bus를 통과하여 아두이노에게 실시간으로 전송되어지고 있는 데이터 값들입니다. 데이터의 정확성을 위해 소수점 아래의 숫자를 따로 정수형으로 전송해서 LabVIEW에서 다시 소수점으로 계산하는 구조로 코딩했습니다. 다음은 아두이노에서 I2C 통신으로 보낸 정보를 LabVIEW에서 user interface를 통해 실시간으로 표시하는 화면입니다. 각각 SOC 전압 전류를 상수형과 막대형, 그리고 그래프 형태로 확인할 수 있게 설계했으며 사용자가 엑셀 파일 경로와 이름을 설정해 놓기만 하면 프로그램 작동 시작부터 현재까지의 값들을 엑셀 파일로 저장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저희가 제작한 알고리즘을 교육용 툴로 오픈소스화하여 상용 BMS와 비교해보고 배터리 시스템 동작 원리를 학습케 하는 교육성을 지녔으며 제작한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SOC 추정과 배터리 수명 예측을 통해 효율적인 배터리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LabVIEW의 VI 접근 편의성을 통해 사용자가 LabVIEW를 설치하지 않아도 프로그램을 자유로이 실행할 수 있는 장점을 가졌습니다. 또한 소형의 구조인 이점을 살려 다양한 규격의 스마트 모빌리티에 적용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으로 캡스톤 디자인 2 차세대 스마트 모빌리티를 위한 교육용 모의 BMS 시스템 설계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